네, 감사합니다. 네. 아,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네, 너무 잘 오셨고요. 이 시간은 일 분 동안 한번 기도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어, 교회 오자마자 사실은 이 기도를 드리시면 너무 좋은데, 어, 오자마자 음, 하나님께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 그리고 오늘 이렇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 그리고 일주일 동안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면서 회개의 기도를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께 갈 수가 없습니다. 네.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어, 상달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감사의 기도, 회개의 기도를 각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도 우리 모두를 이렇게 건강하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이렇게 귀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니 너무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지었던 죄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 새까만 죄인입니다. 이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께 갈 수 없음을 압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다 내려놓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고, 또 우리가 그 예수님의 보혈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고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세요. 너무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너무나 아름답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모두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너의 모습 그대로, 너의 모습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의 마음 그대로, 너의 마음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는 검다 나에겐 아름다워. 너는 멀리 와가지만 널 따라 나도 너는 나의 전부. 널 위해 날 줘. 그럼 너는 나의 눈에 너무나 아름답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전부이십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이 전부를 주셨습니다. 우리 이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으로 찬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의 모습 그대로, 너의 모습 그대로, 너의 모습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의 마음 그대로, 너의 마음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는 검다 나에게 아름답다. 너는 멀리 와가지만 널 따라 나도 왔단다. 너는 나의 전부. 널 위해 날 주원한다. 그럼 너는 나의 눈에 너무나 아름답다. 너는 검다 너는 검다 나에게 아름답다. 너는 멀리 와가지만 널 따라 나도 왔단다. 너는 나의 전부란다. 널 위해 날 주원한다. 그럼 너는 나의 눈에 너무나 아름답다. 너의 모습 그대로, 너의 모습 그대로, 너의 모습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의 마음 그대로, 너의 마음 그대로, 너의 마음 그대로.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아멘. 이 시간 눈을 감으시고 아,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어, 여러분은 어떤 골리앗 앞에 서 있습니까? 취업입니까? 입학입니까? 졸업입니까? 이직입니까? 시험입니까? 어떤, 어떤 골리앗 앞에 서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우리 앞에 장벽을 보고 있습니까? 아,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그 골리앗, 그 골리앗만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너무도 초라하고 작아 보이는 나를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 부족한 스펙, 부족한 능력, 정말 작아 보이는 나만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보십시오. 그 골리앗 뒤에 너무도 크신 하나님을 보십시오. 그리고 너무도 작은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하나님을 보십시오. 그리고 믿으십시오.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무엇을 원합니까? 하나님께 원하는 것을 기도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소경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보기 원합니다. 라고 명확하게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어떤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선명하게 그리시고 선명하게 기도하십시오. 또렷하게 하나님 앞에 묻고 아뢰고 의지하십시오. 믿으십시오. 끝까지, 정말 끝까지 믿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인생의 전쟁터 앞에서 수많은 골리앗을 만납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뜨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지만 우리는 골리앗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버지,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믿음이 부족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말씀,
아버지요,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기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 안에 믿음을
정말 끝까지 하나님을 믿기 원합니다. 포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요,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아버지요, 우리에게 너무 부족한 모습뿐이지만 아버지, 물매 하나로도 승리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아버지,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청년들 주님 열방하게 하나님
끝까지 믿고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그 골리앗을 아버지 이제는 승리하게 해주시옵소서. 물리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살아갑니다. 세상에 참다운 의미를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의 마음을 열으시고 아버지 끝까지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의 마음을 열으시옵소서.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함께 하시옵소서.
생명을
모든 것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을 끝까지 믿게 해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의심하지 아니하고 정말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에서 하나님을 원합니다. 세상에서 아버지 원하지 않고 합니다. 하나님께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바라보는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겐 하나님이 계십니다. 모든 것 우리 하나님께서 통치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아, 골리앗 앞에 주저앉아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주님 편에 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장벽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의 주관자이심을 우리가 믿기 원합니다. 아버지, 정말 나에게 이 부족한 물맷돌 하나로도 세상을 승리할 수 있음을 하나님 믿기 원합니다. 아무리 최고급 무기를 가졌다 하여도 하나님 편에 서지 아니하면 그 어떤 것도 쉽게 무너질 수 있고 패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공들여 쌓은 바벨탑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정말 예수님의 그 목숨까지도 주셨는데 우리를 위해 무엇을 아끼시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정말 끝까지 믿기 원합니다. 끝까지 믿기 원합니다. 정말 과정은 아, 내가 생각했던 대로, 내가 계획했던 대로 되지 않을지언정 그래도 선하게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끝까지 믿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거다. 끝까지 우리가 선명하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청년들에게 믿음이 없다면 믿음을 주시옵고, 믿음이 약하고 자꾸만 의심하고 흔들린다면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그 믿음만이, 믿음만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입니다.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 충만케 해주셔서 아버지여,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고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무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이러고서 이제 빠른 찬양을 할 겁니다. 네, 우리에게 건강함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네, 우리 한번 일어나서 네, 한번 신나게 찬양을 해보도록 할까요? 네, 우리 아, 얼마나 좋습니까? 박수 칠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고, 아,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신나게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듬을 한번 타보세요. 박수 한번. 우리 하나님께 사랑 고백을 한번 해볼까요? 내 마음을 가득 채운, 내 마음을 가득 채운 주의 사랑과 사랑 어떻게 표현할 수 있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자, 우리 신나게 너무 걱정하고 찬양하겠습니다. 더 근심 걱정 마요. 어려운 일 당해도 걱정 마라. 주 너를 지키리. 아멘. 위험한 일 당해도 슬픈 일이 와도 걱정 마세요 여러분. 걱정 마라. 주 너를 지키리. 아멘. 지켜주시. 한 번 더. 근심 걱정 말고 근심 걱정 말고 어려운 일 당해도 걱정 마라. 주 너를 지키리. 아멘. 위험한 일 당해도 슬픈 일이 와도 걱정 마라. 주 너를 지키리. 아멘. 늘 지켜주시리. 주님의 사랑 속에, 주님의 사랑 속에 거하라. 그의 평화 속에 유하라. 그분의 영원 속에 자유하라. 주 지키리. 주님의 사랑 속에 거하라. 그의 평화 속에 유하라. 그분의 영원 속에 자유하라. 주 지키리. 한 번 더. 근심 걱정 말고 근심 걱정 말고 어려운 일 당해도 걱정 마라. 주 너를 지키리. 아멘. 아멘. 위험한 일 당해도 슬픈 일이 와도 걱정 마라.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주님의 사랑 속에 거하라. 그의 평화 속에 유하라. 그분의 네, 이제 앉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용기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을 알으라고. 그래서 성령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성령이 오셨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이네. 고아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이네. 고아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곳은 기도하는 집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이왕이면 소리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으로 하는 기도는 자꾸 사탄이 딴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자꾸 그 생각을 빼앗아갑니다. 이 시간 소리내서 기도하십시오. 작은 소리라도 괜찮습니다. 소리내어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충만한 성령이 임하기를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케 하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충만한 성령을 주셔서 오직 주님
아버지 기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찾고
충만한 은혜를 이 땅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없이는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기 원합니다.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가 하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할 때에 우리 삶의 문제가 다 같이 우리 삶의 문제가 주님 안에서 해결될 것을 믿고 기대하고 하나님, 이 시간 충만한 성령 주셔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복하여
아버지 청년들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구도자에서 바라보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변화되게 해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성령님께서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의 성령을 충만하게
또한 주님의 충만함 가운데 살아가는
오직 하나님께서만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만 일하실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특별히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예배를 드리시고
우리 수련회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으니 우리 수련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수련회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모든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는 하나님 주님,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수련회 가운데 모든 일들이 안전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주님을 더 뜨겁게 만나고 경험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우리들의 형제 자매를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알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미약하지만 주께서는 큰 일을 행하셔서 우리 가운데 기적을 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그 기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아버지 주님의 선하고 주님을
아버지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에게 너무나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시간이 될 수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수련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청년들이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모두 함께하는 시간이 될 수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더 깊이 주님을 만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으시고 인도하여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청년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통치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청년들이 특별히 이십사일, 이십오일 수련회를 떠납니다. 하나님, 우선 지난주에 그 바자회를 아무 문제 없이 잘 끝내게 해주심에 너무도 감사드리고, 또한 청년부의 그런 부족한, 물질적으로 부족한 것도 채워주심에 너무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계획은 우리가 할지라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 수련회가 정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임하시는 수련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오가는 모든 일정 가운데 안전하게 그 누구도 다치지 아니하고 아프지 아니하고 정말 마음의 상처도 입지 않는 정말 모두가 안전한 그런 수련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모든 시간 가운데 창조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기 원합니다. 바르게 알기 원합니다. 또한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나, 나를 찾기 원합니다. 세상이 정의 내리는 나 말고, 자꾸만 어딘가에 끼워 맞추려고 하는 나 말고, 정말 하나님께서 꿈을 가지고 만드신 나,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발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은사를 발견하고 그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찾아서 발견하고 또 사랑하고 하나님께 그 모습으로 충성하는 우리 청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더 나아가서 다른 이들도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정해주고 사랑해주고 섬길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수련회를 섬겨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분들의 모든 일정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였으니 하나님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시옵고 축복하여 주시옵고 그 영혼이 잘된과 같이 범사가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믿음의 선배로서 우리 청년들에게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예배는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시옵고 한 명 한 명 다 성령 충만케 해주셔서 우리가 마음이 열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함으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니, 모든 예배를 정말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